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십삼 점 일삼 패치 PS표 tier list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패치는 삼 주 동안 유지되는 패치이기 때문에 이번 tier list를 꼭 확인하시고 좋은 챔피언들 위주로 익혀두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한국서 플래티넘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챔피언의 tier를 나눕니다. 챔피언 tier 선정의 기준은 챔피언의 pick률, 승률, ban률, 카운터를 맞는 정도, 천상계에서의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세웁니다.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tier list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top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잭스와 다리우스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이 두 명은 너무나도 뽑기 무난하면서도 강력한 존재들입니다. 레넥톤이나 피오라까지도 여러분의 고개가 끄덕여지실 텐데 하나 못 보던 친구가 일 tier에 들어와 있죠. 바로 럼블입니다. 지난 떡상 영상에서도 상승세가 꽤 무섭다 짚어드렸었는데 결국 일 tier까지 들어오는데 성공하였습니다. pick률 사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일 tier 챔피언들 중 가장 높은 승률을 유지하고 있으며 실제 관전을 해보았을 때 악포 밤수라는 아이템 조합의 value가 꽤 높은 편인데 럼블과도 너무 잘 어울려 이 상승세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선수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카드이거든요. 여러분도 늦지 않게 럼블 연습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tier 라인에선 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씨케이에서 레넥톤 카운터로 스태틱 퀸이 등장을 하면서 유저들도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날이 갈수록 pick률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현재는 사 퍼센트의 pick률까지 노크를 하고 있는데 승률이 그렇다고 크게 떨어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이번 패치로 넘어와 스태틱 nerf가 있었다고는 하나 퀸에게는 체감이 크게 될 요소도 없었고요. 특히 궁극기를 배우고 나서 보일 수 있는 기동전에서 강점을 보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힘이 많이 빠지고요. 그렇다면 레넥톤 카운터로 퀸이 매번 고려되었는데 솔랭에서는 지표가 어떠한가 궁금하시죠? 분명 메커니즘상 레넥톤의 카운터가 맞으나 솔랭에서는 오백오십 게임 기준 상대 승률 사십구 점 오 퍼센트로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대신 이는 플래티넘 이상 구간의 데이터이고요. 다이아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백이십 게임 가깝게 matchup이 생겨 오십삼 퍼센트의 상대 승률 우위로 확 돌아서고 있는데요. 참고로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칠십 게임 기준 상대 승률 오십오 퍼센트이고요. 즉 숙련자가 레넥 대 퀸 구도를 알고 퀸을 사용을 했을 때 확실히 counter pick으로서의 의미를 살려내고는 있으나 그저 counter pick이래 라고 들어가 사용을 할 경우 비숙련자의 경우 되려 당하는 모습을 자주 보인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당분간 레넥톤과 퀸 matchup에 다른 변수가 개입할 여지는 없으니 해당 matchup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에 대해 조명할 필요가 있겠네요. 솔랭에서도 생각보다 더 자주 나올 matchup일 수도 있거든요. 꿀챔프는 다리우스, 잭스, 럼블, 퀸입니다. 퀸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강점을 알면 알수록 꿀향기가 짙어질 겁니다.
정글에선 렉사이에게 철퇴가 내려졌고 아이번 쪽 견제도 있었고 여러모로 메이저 픽들을 너프하는 방향으로 밸런싱을 진행했었죠. 그런데 결국 렉사이에게 오피마크는 달아주게 되었습니다. 두 장 정도 달아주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피마크 세 장을 달아야 할 체급에서 두 장으로 내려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픽률 육 점 오 퍼센트, 승률 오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분명 어마어마한 너프를 받은 렉사이거든요. 이런 깡스탯 너프를 받고 살아남기가 보통 쉽지는 않습니다. 허나 렉사이는 견뎌냈습니다. 지난 패치 렉사이가 얼마나 사기였는지 알 수 있고요. 그 사기에 가까운 렉사이를 한 패치 동안 너프 없이 그냥 넘겼다는 것에 또 탄성을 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보시면 확실히 너프를 받았다는 소식에 픽률이나 밴율이 뚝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 여전히 사기인데 싶은 유저들 일부가 픽을 다시 하거나 밴을 다시 하는 추세가 살짝 잡히고 있죠. 렉사이 관련해서 그러면 앞으로 패치가 이루어질 것이냐? 일단 다음 패치까지 시간이 꽤 남은 것도 사실인데 서유럽 서버 기준으로는 픽률 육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북미섬 기준으로는 픽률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 나름 밸런스를 잘 잡았다고 라이엇이 생각할 수 있거든요. 대회에서도 마구마구 나오는 픽도 아니고요. 그래서 높은 확률로 추가 너프를 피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가도 한국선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 렉사이가 픽률 팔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칠 점 이 퍼센트를 찍고 있는 걸 보면 너프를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참 쉽지는 않네요. 한편 렉사이만큼이나 솔랭에서 까다로운 존재가 하나 더 있으니 바로 니달리입니다. 오피마크 한 장 달아주겠습니다. 니달리는 이번 패치 이속 버프를 받아내었고 당연 솔랭 성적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영어권에서는 니달리의 승률이 사십팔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선으로 회복이 되어 여기서도 라이엇은 우리가 패치를 잘했군 하고 넘어갈 확률이 높은데요. 한국 서버에서는 플레 이상 기준 픽률 십삼 퍼센트, 승률 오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네요. 다이아 이상 구간에선 픽률 십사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 점 팔 퍼센트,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픽률 십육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높은 선호도를 보이고 있다는 점, 즉 지역 간 밸런스 격차가 한국 서버에서는 렉사이와 니달리라는 꿀챔을 만들어냈다는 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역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안 쓰고 영어권에서는 자주 쓰는 그런 픽이 있나요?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는 헤카림이 있습니다. 한국 서버에서는 픽률 삼 점 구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칠 퍼센트로 무색무취의 픽입니다. 지난 패치 대비 순위가 많이 올라온 픽인 것은 맞지만 이 티어 진입에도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유럽 서버에서 헤카림은 픽률 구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 북미 서버에서 픽률 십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 퍼센트로 높은 선호도와 준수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 티어급 성적을 보이고 있죠. 그 외에 카직스나 케인도 한국에 비해 영어권에서 더 많이 선택되고 있다. 육 렙 정글러들 그리고 캐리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 챔피언들이 해외에서 선호되고 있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살짝 힘든 감이 있지만요. 리신의 상승세를 보면 확실히 색깔이 또 갈리죠. 한국 서버에선 이번 패치 리신이 픽률 이십오 퍼센트, 승률 사십팔 퍼센트를 찍으며 당당하게 이 tier 중위권을 차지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유럽에선 리신이 픽률 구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육 퍼센트, 북미에선 픽률 팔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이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차이가 이제는 확실히 보이시죠? 꿀챔프는 렉사이, 니달리, 그브, 마오카이입니다. 렉사이에게는 벌집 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오피마크를 달아줄 챔피언은 없습니다. 다들 비슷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스태틱 너프 이후 르블랑의 근황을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확실히 픽률이 크게 꺾인 것이 보이고요. 승률은 오십 퍼센트 선에 수렴해 가고 있습니다. 허나 평균 지표상 픽률 구 점 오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칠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어 일 tier에는 넣어줄 수 있을 듯 합니다. 다만 아이템 쪽은 다른 의견을 낼 수 있는 영역에 도달을 했다 생각이 듭니다. 일 코어 기준으로는 확실히 루덴이 역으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허나 스태틱의 밤수까지 조합할 경우에 value는 꽤나 높은 편입니다. 즉 초반 르블랑의 갱호응 능력을 포함한 체급발로 스태틱 구간을 넘기고 밤수까지 띄워 아이템 강점을 살릴 것인가, 무난하게 루덴, 그불로 갈 것인가 고민은 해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최근 선수들은 여전히 스태틱 밤수 라인업을 쓴다는 것까지만 공유를 더 드릴게요. 다음은 이 tier를 넘어 삼 tier에 있는 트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엘씨케이를 자주 보시던 분들이라면 미드 트타의 파워, 가치, 의미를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연 이 영향을 받고 솔랭에서도 미드 트타의 픽률은 고고히 오르고 있는데요. 현재 픽률 이 점 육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찍고 있습니다. 라인전 강점은 확실히 보여주고 있으나 그 이후 원딜 챔프를 솔로 라이너로 쓸 때 자주 발생하는 안정감 문제가 발목을 잡는 듯 하죠. 허나 분명 미드 트타는 현재 이론적으로 가치가 꽤 있는 픽입니다. 패치가 거듭되며 캐리의 무게중심이 bottom에서 미드 정글 쪽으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는데 트타는 라인전 강점도 가지고 있으면서 중후반 캐리 롤도 분명 맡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다이아 이상 구간에선 픽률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일 퍼센트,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픽률 칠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 점 팔 퍼센트로 티어가 올라갈수록 선호도와 성적이 모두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드 트타에 맞추어 좀 더 연구를 진행하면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건 역시나 스태틱의 채용이죠. 이 부분은 관전을 좀 더 해보고 나중에 쓸만하다 생각이 들면 따로 공유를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크샨과 니코에게 꿀벌 달아주고 bottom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니코는 너프를 받았지만 픽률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일 tier 최상위권에 여전히 위치하고 있습니다. Bottom 라인의 일 tier 삼 인방 체제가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즈리얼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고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스태틱의 너프, 드락의 메커니즘 변경, 챔피언에게 주어진 직접적인 너프, 이런 사안들을 피해간 챔피언들이 일 tier에 그래도 살아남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즈리얼은 최근에 정말 피해를 받은 게 없죠. 솔랭에서의 승리 플랜과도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파워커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피마크를 가져갈 만합니다. 카이사는 스태틱의 너프 영향을 분명 받았습니다. 보시면 우뚝 솟았다가 패치 후 다시 승률이 꺼졌죠. 허나 여전히 스태틱을 대체할 만한 카이사의 빌드는 나올 수가 없고요. 특히나 카이사를 사랑하는 원딜 유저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일 tier에서 쉽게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필 또 사미라가 드락 메커니즘 변경 이후로 이 tier로 내려간지라 카이사의 선호도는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네요. 애쉬는 최근 좋다 좋다 노래를 불렀던 pick이죠. 트포 채용 이후 지표도 훨씬 개선이 되어 현재는 pick률 십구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tier 라인에 있는 미포도 최근 떡상 영상에서 한번 짚어드린 바 있는데요. pick률 십 퍼센트, 승률 오십이 퍼센트로 꿀향기를 짙게 내고 있습니다. 징수의 총 value가 최근 굉장히 높고 이를 적극 활용하는 미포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bottom meta도 미포에게 꽤 웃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리는 pick률 삼 점 팔 퍼센트, 승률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의 성적으로 오 tier에 박혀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마무리 짓죠. 일 tier 삼 인방에 미포까지 꿀벌 달아주고 서폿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렐과 블츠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렐은 nerf를 받았음에도 오히려 상대적 가치가 더 올라간 느낌까지 듭니다. pick률 팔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최근 엘씨케이에서도 렐이 자주 등장하다 보니 라이엇이 그렇게 써달라고 buff를 연이어 해줄 땐 잘 안 움직이던 pick률이 지금은 요동치고 있습니다. 물론 nerf의 영향, 비숙련자의 유입 등으로 인해 승률은 반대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으나 전체적인 체급을 보았을 때 여전히 좋은 pick을 넘어 일 tier 오피급 pick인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중후반 한타 파괴력은 현 서폿 라인업 중 최상위권에 속하기 때문에 적극 고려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정글 렐의 경우 징동의 카다비 선수가 엘피엘에서 사용을 하여 화제가 된 적은 있습니다만 솔랭에서는 pick률 영 점 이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혀 주목받고 있지 못하다는 것도 전해드립니다. 한타 파괴력 하면 또 생각나는 서포 pick이 있죠. 바로 라칸인데요. pick률 십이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퍼센트로 역시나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워 커브도 보시면 아까 봤던 렐과 복사 붙여넣기인가 싶은 정도로 중후반 고점이 굉장히 특출나죠. 지금 서포 쪽에선 한타 단계로 접어들었을 때 강력하게 making할 수 있는 pick이 고평가를 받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렐과 라칸 지금 너무 맛있네요. 이 두 명과 또 비슷한 친구 뭐가 있을까요? 알리스타가 있죠. 역시나 라인전 단계에서는 조금 맞아야 하지만 중반 한타 단계로 넘어갔을 때 영향력이 특출난 pick입니다. 다만 렐이나 라칸에 비해선 한타 파괴력이 조금 떨어지기에 이십 분 이후 고점도 수치상으로 조금 낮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종합지표도 낮게 찍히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tier 최상위권은 마크할 수 있을 정도의 pick입니다. 브라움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라인전 강점보단 중후반 한타 강점을 살려야 하는 pick이죠. 역시나 비슷한 파워 커브를 보이고 있고 최근 지표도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다만 앞에서 이야기한 세 가지의 pick보단 조금 더 브라움만의 색깔이 짙기 때문에 상대 조합과 아군 조합을 보고 맞춰 뽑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짚은 네 가지의 pick만 봐도 최근 bottom 라인에서 어떤 pick들이 선호되고 있는가 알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꿀챔프는 렐, 블츠, 라칸 그리고 레오나입니다. 레오나의 최근 지표도 보여드리면서 tier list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너무나 느낌들이 비슷하죠. 오늘은 십삼 점 일삼 패치 PS표 tier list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